자, 뭐가 더 옳고 뭐가 더 좋고, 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성적, 감성적, 인격적, 아주 오래전부터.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설득 전략, 그 중에서도 설득의 3요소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누군가를 설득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과정이죠. 자, 근데 사실 타인을 변화시킨다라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나의 주장, 나의 생각과 타인의 생각을 일치시켜서 변화까지 이끌어내는 작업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설득을 이야기할 때 이 어려운 과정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성공을 시킬 수 있을까? 자, 일정한 기법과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설득의 3요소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주장과 생각이 기본이 되어야 되는 과정이라 우리가 주장하는 글, 보통 논설문에서 설득의 전략이 많이 쓰이는데요. 자, 주장하는 글의 목적 자체가 독자의 설득 또는 독자를 변화시키는 것이고요. 자, 또 주장하는 글은 서론, 본론, 결론 3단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처음, 중간, 끝에 해당하는 단계입니다. 자, 주장하는 글의 요건을 보면 일단 나의 주장이 있어야겠고요. 그것을 단순하게 주입시키거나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타당한 근거를 통해 뒷받침해서 나의 주장을 입증하는 것, 이것이 논설문의 요건이 되겠지요. 자, 설득의 3요소란 이성적, 감성적, 인격적 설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온 정통 기법인데요. 정통 전략인데, 근데 우리가 용어를 보면 알다시피 이렇게 어렵거나 복잡한 원리는 아닙니다. 사실 이 단어만 봐도 느낌이 좀 오죠. 아, 합리적인, 논리적인 또는 감성의 호소, 그리고 말하는 이의 인격이 관련된, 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자, 실제 내용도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성적 설득이란 인간의 이성적 존재라는 가정하에 논리적, 합리적인 근거를 제시하면 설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의 논리, 어떤 본능의 논리로만 움직이는 존재라면 이런 과정들은 효과적이지 않겠죠. 근데 우리는 이성을 가진 존재, 그래서 지금 내 생각이 타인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다. 납득할 수 있는 논리와 근거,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역량만 있다면 설득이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상대방의 감정에 호소하여 설득을 하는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이성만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존재는 아니죠. 물론 이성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우리는 때로는 어떤 몇 마디 아주 합리적이고 유창한 말보다 누군가의 눈빛, 누군가의 눈물, 누군가의 감정 이런 것에 연민을 느끼고 또는 연대하고 공감하고 이런 과정에서 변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성적 설득에 해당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는 작업은 첫째, 둘째, 셋째 아니면 뭐 도표, 수치 이런 것보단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 감정이 되어보세요. 그런 감정을 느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나 묘사를 하거나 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인격적 설득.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 부분 3번이 참 멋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성, 감성으로 어떻게 내용을 채울까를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냥 말을 하는 나라는 존재가 일단 신뢰를 줄 수 있다면 효과적인 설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사람의 전문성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분야의 업적을 쌓아 권위를 가진 인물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는 인성, 인품, 그리고 말하는 이와 듣는 이의 관계, 그래서 끈끈한 레포가 형성되어 있다거나 서로의 신뢰관계라면 더더욱 쉽게 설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몇 가지 살펴볼게요. 자, 아사 직전에 북극곰을 살리자라는 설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후원을 모집하는 국제기구의 광고가 있는데, 자, 그럼 설득을 하는 목적, 이 광고를 보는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더 후원을 하게끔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죠. 자, 월 5만 원을 후원하면 북극곰에게 어떠한 이익이 있는지 수치를 제시하고요. 뭐 연도별 계획 이런 것들을 구체적 논리적으로 제시를 하는 겁니다. 당신이 후원한 금액이 실제로 북극곰에게 어떠한 이익이 갈지에 대한 이 내용들을 조목조목조목 제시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지금 사실 돈을 낸다라는 건 나에게 손해지만 이것이 북극곰에게는 어떻게 이익이 되는지를 눈으로 확인한다면 설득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성적 설득의 영역입니다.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근거를 제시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북극곰의 처참한 현실을 묘사하는 사진, 영상 등을 제시할 수도 있겠고요. 이거는 꼭 글이나 말이 아니더라도 사실 우리가 사진, 어떤 장면을 보고 마음이 움직인다면 감성적 설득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떠오르는 여러 이제 광고들이 사실 생각이 나죠. 음악을 활용하기도 하고 영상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북극곰 한 마리 또는 북극곰 가족의 이야기. 자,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것을 쭉 쫓아가도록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한편의 서사나 이야기들도 마음을 움직이는 전략이 될 수 있겠죠.
자, 사람들에게 두루 호감을 얻는 명망 있는 유명인을 섭외하기도 하는데요. 소위 국민 배우 또는 위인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함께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그냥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가 신뢰하기 어려운 낯선 사람이나 타인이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더 마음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인격적 설득에 해당합니다. 자, 아까 말했던 개념과 이걸 또 적용하는 과정을 보니까 더 쉽게 다가오죠. 자, 이번에는 논설문 한 편을 볼 건데요. 자, 동물이 행복한 동물원은 없다라는 제목에 주장하는 글입니다. 자, 제목에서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듯이 동물원 폐지에 대한 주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동물원 폐지에 대해서는 찬반 논란이 있죠. 여러분도 각각 생각이 다를 텐데 우리가 이 글의 필자의 의견을 한번 보고요. 또 어떤 설득 전략을 사용했는지를 살펴보고 내 마음은 어디까지 설득이 되는지 또 움직이는지 같이 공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어릴 적에 우리는 동물원에 가본 경험이 있다. 원숭이, 호랑이, 악어 등 책에서만 보던 동물을 직접 보고 즐거워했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동물원에 사는 동물도 동물원이 좋을까? 안타깝게도 동물원의 동물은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하네요. 우리는 동물의 행복을 위해서 동물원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한다. 명확하게 주장이 나와 있고요. 그럼 그 다음부터 근거가 펼쳐질 겁니다. 왜냐하면 동물원은 동물이 살기에 부적합한 환경이기 때문이다. 좁고 제한된 공간에서 살아야 하며 만들어 놓은 환경도 자연과 다르다. 자, 여기까지는 사실 주장과 근거지만 진짜 그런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죠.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예를 들면 돌고래는 하루 100km 이상을 헤엄치고 초음파로 물체를 인식하고 대화하는 동물이다. 수족관의 돌고래는 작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수영할 수 없으며 사방벽에서 연쇄적으로 반사되어 울리는 소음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한다. 자, 한 생태학자에 따르면 돌고래를 위한 수족관은 직경이 최소한 20에서 30km는 되어야 초음파를 흡수할 수 있는 수조벽도 있어야 한다. 그러나 수족관은 이러한 환경을 갖추지 못하고 있고, 자, 국내 수족관 돌고래의 평균 수명이 4년가량밖에 되지 않는다. 굉장히 짧다라는 얘기네요. 지금 이렇게 명시된 이야기들을 보면요. 돌고래와 수족관의 특성, 돌고래의 평균 수명 비교라는 내용들이 그 항목별로 이렇게 잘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또한 동물원의 동물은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는다. 자, 누군가 우리의 행동을 통제하고 우리를 좁은 유리방에 가두어 매일 관찰한다고 생각해보자. 자, 이렇게 상상을 유도하고 생각을 유도하는 작업은요, 내가 그 감정에 공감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자, 며칠이 아니라 하루도 견디기 어려울 것이다. 동물에게 동물원은 감옥과 다름없다. 자, 인간에게 자유를 빼앗기고 먹을 것, 살아가는 방법, 짝짓기 할 대상까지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 자, 좁은 우리에서 관람객의 시선에 시달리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동물에게 비정상적인 행동을 유발한다.
자, 마무리로 갑니다. 우리에 갇혀있는 코끼리나 곰이 같은 자리를 맴돌거나 몸을 좌우로 흔드는 정형행동, 이것이 비이상적인 행동이고요. 비정상적인 행동. 이것은 심각한 이상행동으로 일종의 정신질환이다. 인간의 즐거움을 위해 동물답게 살 권리를 빼앗기고 있는 것이다. 자, 결론에서 다시 한번 주장을 강조합니다. 동물도 드넓은 자연환경에서 자유롭게 살 권리가 있다. 인간을 위해 야생동물이 본성을 빼앗긴 채로 갇혀 사는 것은 옳지 않다. 자, 동물의 행복을 위해 동물원을 없애고 동물을 동물답게 살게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동물원의 순기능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동물원 폐지에 대한 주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맞게 일관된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방금 살펴본 내용 중에 누군가 우리의 행동을, 그러니까 우리를 동물에 빗대어서 동물이 되었다고 생각해보자. 동물원의 동물이 되었다는 것을 상상해보자. 자, 이 과정은요, 동물의 고통에 조금 더 절실하게 공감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글 전체를 보면 이렇게 갇혀있는 또는 무기력해져 있는 고통받고 있는 동물들의 사진이나 이런 장면들을 같이 제시를 하는데요. 그러면 거기서 느껴지는 내 감정, 내 고통, 안타까움이 더 강조가 되겠죠. 자, 방금 살펴본 논설문을 정리해보면 동물원은 동물이 살기에 부적합하고요. 동물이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근거를 제시할 수 있고요. 각각의 근거에서 자, 돌고래와 수족관의 특성과 그것에 빗대어 그것과 그것에 따라 평균 수명이 아주 짧다라는 현실, 얘네들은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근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성적 설득에 해당이 되고요. 자, 동물의 감정, 고통을 더 깊이 있게 느껴보게 하는 제안, 이런 문구들은 또 감성적 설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설득 전략을 사용해서 동물원을 없애고 동물답게 살 수 있게끔 하자라는 주장을 도출해내는 거죠. 자, 이성적 설득 전략 중에서 논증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실 논증 방법은 간단하게 볼 영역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귀납, 연역, 유추라는 세 가지 논증 방법을 공부를 하게 되고요. 논증 방법은 나중에 따로 공부를 하더라도 자, 이 방법들이 이성적 설득에 들어간다라는 것만 일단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귀납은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 구체에서 일반으로 가는 순서인데요. 여기서 구체는 개별적 사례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 원리로 결말을 내는 겁니다. 자, 연역은요, 순서만 바꾸는 거예요. 일반적 원리에서 구체적 사실을 이끌어내는, 자, 우리가 화살표 이렇게 방향을 보면, 결론이 귀납은 일반, 그 다음에 연역은 구체로 끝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예로 한번 살펴볼게요.
나비는 알을 낳는다, 매미도 알을 낳는다. 이게 근거예요. 그러면 나비와 매미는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례에 해당하죠. 그러면 나비도 알을 낳고 매미도 알을 낳고 개미도 알을 낳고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개별적 곤충의 사례들을 다 봤는데 걔네들이 알을 낳아요. 그러면 그것을 일반화시켜서 곤충은 알을 낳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나비와 매미는 구체 개별이고요. 곤충은 일반. 이런 순서로 결론이 도출된다면 귀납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연역은 3단 논법에 해당하는데요. 모든 곤충은 알을 낳는다. 곤충으로 시작하죠. 일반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나비는 어떤데? 그러니까 연역 논증의 목적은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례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입증하는 겁니다. 모든 곤충은 알을 낳으니까 나비는 곤충이니까 결국 나비는 어떻게 할 건데? 나비는 알을 낳는다라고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귀납이나 연역들은 지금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과정으로 자신의 주장이 옳다는 걸 증명하는 거라서 이성적 설득에 해당이 됩니다. 자, 뭐가 더 옳고 뭐가 더 좋고, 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성적, 감성적, 인격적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이 설득 전략을 내가 주장을 하는데 효과적으로 적절하게 사용할 줄 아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타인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나의 주장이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올바른 또는 공동체를 위한 그냥 개인의 이익, 욕심 이런 것을 위한 주장 말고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나의 주장이 있다면 그것을 공들여 타인을 설득해서 함께 행동하고자 하는 그런 과정으로 설득의 3요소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인격적 설득, 요거 참 멋있죠. 그래서 설득을 하려는 주체, 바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설득의 3요소였습니다.